이거 끝인데?
더, 더.
더 안 나온대요?
맛이 어떤가요, 석류?
시까지 팍 나왔어.
보여줘 주세요.
맛이 상큼하고 시큼하고 뭔가 아이스크림 맛? 더 먹고 싶네요. 더 먹고 싶은 맛. 피부에 양보. <laughs>
우와.
다 먹으면 되겠죠?
네. 한번 더 짜보세요.
아까 전에 만, 먹었던 석류 주스를 따른 거예요, 주사기로.
음.
여기다가. 한 개에 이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.
엄청 조금 나오네요.
더 조금이죠.
한번.
근데 여기에 많이 붙어있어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먹어 먹어 건강해주세요. 여기요. 구독과 좋아요 안녕!